야, 입장료 혜택 지원 카드 있어. 저도 있어요. 이거 똑같이 생긴 거. 다섯 명이요. 네. 어른 다섯이요. 이게 포인트 적립되는 건가요? 아니면 입장료가 할인되는 건가요? 이거 그린카드요, 이거. 이렇게 방금 이제 그린카드로 결제를 했는데, 그린카드는 방금 이제 명부를 적고 이 그린카드 회사에 청구를 한대요, 요금을.
들어좀 드릴게요.
아,
그렇게 사용해서 할인 혜택을 적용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얼마 해봤어요?
음. 원래는
오천 원인데 천 원 할인 받은 것 같습니다. 어, 아니네.
얼마 봤어요?
공짜네, 공짜. 영원, 영, 영원 적혀있어, 영원.
진짜로?
어.
봐봐, 봐봐.
공짜로 왔어, 공짜. 야, 뭐 저런 거, 저런 것 좀 사줘?
어,
계란 사줘?
<laughs>
개신난다.
사냥! 얘네 다 암컷인가 보네.
어떻게 알아?
아닌가?
안 달려서.
갈퀴가 없는 거 아니야?
안 달려서 누구야?
나와라. 어, 야, 맞네.
죄송.
어, 근데, 근데 눈이 되게 하늘에 걷는 표범. 하늘을
어? 야, 처음 있다.
우와, 우와! 하늘을 걷는 표범. 하늘을 걷는. 잘 안 보여. 애기? 일어나주면 안 될까? 아, 여기 있다. 안녕.
아, 호랑이.
아, 그리고 여기 청주 동물원은 구시대적 그 동물 관리 규정을 또 전면 개정했다 해서 동물복지 동물원이라 해서 저희가 요새 동물원 이슈가 많잖아요.
응. 음.
근데 저희는 또 괜찮은 데로 찾아왔습니다.
오빠 마스크 이상했으니까 다 보여.
아, 다시 다시 엔지 엔지.
아, 브랜지한테 이미 끝났어요? 기회는 딱 한 번뿐.
저희는 이 청주 동물원에 오게 되었는데 또 청주 동물원이 보시면은 구시대적 동물 관리 규정을 또 전면 개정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요새 또 동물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문제가, 문제가 또 사회적으로 이슈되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 기사를 보면은 이 청주 동물원은 이제 복지를 굉장히 잘 해놨고 동물 윤리회를 따로 설치해놨대요. 그러면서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보면은 동물을 윤리적이고 과학적으로 취급하는 연구기관 역할을 할 것으로 굉장히 다, 어, 사회에서 많은 큰 역할과 기대를 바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앞으로 그래서 청주 동물원이 어, 인간과 동물의 공존에 이바지하는 곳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우와! 박수!
홍순이도 박수!
우와! 이제 거의 막바지인 것 같아요. 그러길 바래요. 내가 <laughs> 힘들거든요.
누구한테 일러?
<laughs> 원식. 원식님도 들어오실래요? 콩순이 아버님.
콩순이 아버님. 카메라 남기.
그, 그 콩순이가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저기 유아 수유실 저기, 저기 비춰주시면 안 돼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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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보이시나요? 유아 수육실.
저 빨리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저 오빠 캐릭터 이상해. 우리끼리 가야겠죠 이제?
콩순이 스마일. 귀여워.
귀여워. 환장해. 오!
여기가 천국입니다.
<laughs> 뭘 가르치는 것입니까? 이거는 않겠지? 언니 가로로 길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 와중에.
응, 역광이어가지고. 아, 근데 언니가 드레스 원피스 입어서 너무 예뻐.
야, 너 진짜 근데 옷이 베스트야.
아, 진짜 옷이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
사진이 뭐라고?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 악물고 한번 어, 한 장 건져와.
한 장.
저 포즈 좀 추천해주세요.
아까 다은이 포즈가 예뻐.
아니 포즈가 예쁜데.
좋아, 좋아. 언니 그냥 그게 바닥이라 생각해요. 하늘이 아니라 그냥 계단에 앉아 찍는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 물론 그게 아니.
와, 지금 너무 예쁘다. 빨리 가자.
어, 언니 지금 완전 해 딱 좋아. 해 너무 좋아, 해 너무 좋아.
너무 거북이 자세가 뭔데? 너 진짜 천국이야 지금.
와, 거의 예수님이야 지금.
나 진짜 거, 거, 경건해, 경건해.
<laughs>
진짜.